진 카운터는 없어요. 원딜로는 카운터 칠 게 없고, 그나마 이제 이즈리얼을 왜 쓰냐, 그냥 이즈리얼로 버틴 다음에 얼건 뽑고 캐리한다는 마인드. 어차피 뭘 하든 힘들거든요, 얘네 조합 상대로는. 약간 사기챔이 무슨 느낌이냐면 픽을 했을 때 마땅히 대처를 할 게 없어. 그러면 사기챔이에요. 요즘 진이 그래요. 약간 애쉬랑 진이 진짜 좋은데 애쉬는 픽하면 진으로 약간 상대 많이 하거든요. 근데 뭔가 진을 뽑아버리면 진 상대로 애쉬를 하기도 뭐하고 할 게 없어. 원래 초반에는 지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진 상대로 라인전을 이길 수 있어서 뽑는 게 아니고 버틴 다음에 마나문에 얼건 떴을 때 더 잘한다는 느낌으로 뽑는 거여서. 심지어 지금 상대가 leash를 안 했기 때문에 얌전히 천천히 하면 됩니다. 급할 필요 1도 없어요. 물론 이즈리얼로 라인전을 이길 수 있으면 이기는 게 좋지만 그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니까요. 이즈리얼은 이게 사기인 거죠. Q farming. 이게 사기인 거여서 이제 파이크는 조합상 그렇게 좋진 않은데 어느 부분이 좋냐면 파이크가 로밍 갔을 때 혼자 파밍하기가 괜찮다는 그 부분은 좋아요, 조합상. 근데 개인적으로 그렇게 좋다고 생각 안 해요. 야, 갑자기 그거 먹어버리면 안 죽냐? 안 죽냐? 불 껐냐? 이런 이씨. 이럴 때는 passive 5stack 유지해줘야 돼요, 계속. 어이구? 어이구? 힘내! 하고 있는데, 하고 있는데. 다 맞추게 했는데. 아, 나 잡을 수가 없네. 그 가서 죽어버리는 거 아니지, 진짜. 어? 죽지는 마. 그래도 이제 파이크로 라인전 이렇게 해놨으면 나이스긴 해요. 나이스. 나 못 가, 얘들아? 얘들아? 나이스가 아니었나? 얘들아, 너무 깊게 간 것 같긴 해. 조금 애매하네. 저는 약간 팬다는 마인드여서 그냥 이렇게 사겠습니다. 살상? 이게 여신의 눈물까지 나왔으면 끝났거든요. 킬 하나 정도 먹어서 여신의 눈물까지 나왔으면 조금 많이 쉽게 가는데 그건 아니어서. 연운을 지금 왜 안 사냐면 연운을 사고 나면 살 템이 없어요, 하이템이. 뭐 연운에 곡괭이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연운 플러스 알파로 나오는 게 수왕이나밖에 없는데 그건 너무 약해. 요즘은 연운 먼저는 잘 안 가요. 뭐 마나문에 생각해서 곡괭이를 선으로 사는 경우는 있는데 선 연운은 좀 그래. 그리고 지금 이게 서로 싸움이 조금 많이 날 것 같은 조합이기 때문에 취향이에요. 나는 스택을 어떻게든 빨리 쌓겠어 하면 연운 사면 되는 거고, 그거 아니고 나는 라인전에서 템 조금 더 세게 가서 이득 보겠어 하면 이런 식으로 사면 되는 거고. 연운 사면 초반에 딸 수 있는 것도 못 따는 경우도 많아서 그런 건 감수해야지.
아깝다. 저거 더블 있었을 때 박았으면 진짜 라인전 딜교환 박살인데. 아, 이거 채굴 마려운데? 뭐 채굴 하면 안 되냐? 아, 채굴 마려운데 진짜. 20. 아, 먹었다! <laughs> 개꿀맛. 일단 이즈리얼이 지금 먼저 푸시를 이렇게 계속 하고 있잖아요. 이것만으로도 라인전 진짜 많이 유리한 거예요. 사실 이즈리얼이 라인 푸시만 할 수 있으면 되게 괜찮거든요. 먼저 이렇게 Q 먼저 미니언 오는 거에다 Q 쓰면서 계속 라인 밀면 되게 좋습니다. 근데 연운이 없는 게 살짝 아쉬워서 집 타이밍을 잡는 것도 괜찮긴 해요. 이래버리면 무라마나가 조금 늦게 나오긴 하죠. 쿠키는 지금 안 먹습니다. 이거 이른 체력 마나 비례여서 무조건 바닥 났을 때 먹는 게 좋아요. 무라마나 그거 타이밍은 본인이 여신눈물이랑 마나문해를 언제 사는지에 따라 다른 거여서 신경 안 써도 됩니다. 그냥 마나문해 나왔을 때부터 스킬을 계속 의식하면서 써줘야 되는 건 맞는데 딱히 몇 분까지 뽑아야 된다 이거는 없어요. 그냥 이미 여신눈물 사긴 좀 늦었으니까. 친구? 친구? 제약 골드는 조금 마음이 아프긴 해. 저거 전맥을 파는 거야? 맞추긴 했는데 까비. 나이스. 이러면 나이스지. 응? 조금 기다려봐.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아니! 아니! 이걸 날 안 준다고? 서운해. 아, 핑까지 찍었는데 이걸 안 주네. 그럼 봐봐요. 지금도 제가 광해검이 아니었으면 이 딜이 안 나와요. 막 연운에 수학에나 샀으면 절대 이 딜 안 나와요. 본인 선택이에요. 본인 선택. 물론 제가 지금 무라마나는 조금 늦게 나오겠죠, 이번 판에. 근데 애초에 이렇게 흥해버리면 지금도 세고 나중에 무라마 뜨면 그때도 세니까 상관없어요. 제발! 살려줘! 나이스. 살았다고 해서 죽었다. 거기 죽으면 나 마음이 아픈데 우리 팀 갑자기 비벼지는데. 지금 이거 라인 상황도 안 좋거든요? 제발. 제발. 아, 왜 이렇게 빨라? 개슬프네. 뭔가 보고 빼도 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얘가 금방 달려오고 생각보다 제가 너무 많이 나가 있었네. 나이스. 부술까? 부술까 말까? 부수다가 죽으면 살짝 오열인데 안 되겠죠? 함 참자. 이게 얼건 나왔으면 지금 집 갔다 와서 용 봤으면 되는데 얼건이 안 나오네.
어이구? 어이구? 이렇게 비벼지는 이 게임 좋아. 오히려 좋아. 영상각으로 오히려 좋아. 그래, 그래도 이거 먹으면 템 진짜 깔끔하게 나온다. 약간 여기 위쪽이 깜깜한 게 무섭긴 한데 뭐 어떻게 되겠지 뭐. 어이구? 저는 안 갈게요. 아니 근데 비벼지는 건 좋은데 너무 나를 빼고 비벼지는데? 이러면 내가 힘이 없어지는데 너네들끼리 킬 교환하면. 야, 그거 말파이트 주려고 끌어서까지 먹는다고? 너 좀 서운해 진짜. 아니 왜 빨리 안 박아 왜 이렇게? 응? 친구야. 아니 왜 이렇게 늦게 박아? 아니 <laughs> 깜짝 놀랐네. 맞아도 되지 너. 못 막아? 뭐야? 아! 아 말파이트 씨. 저런 서포는 잘하는 거냐고요? 저 친구가 로밍을 간다고 제가 성장을 못하거나 파밍을 못하는 상황이 아니니까 상관없어요. 지금은 굳이 저한테 붙어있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싸움 여는 게 맞죠? 근데 막 제가 라인 다이브 당하고 파밍도 못하고 그런데 계속 돌아다니면 문제가 있는 거고, 서포터는 무조건 로밍을 가야 돼요. 근데 이제 님들이 빡쳐하는 거는 로밍 가면 안 되는 상황에 이제 로밍을 갔을 때 화를 내는 거지, 저거는 별로 상관없어요. 와, 말파이트 왜 이렇게 세? 나이스. 아, 잠깐만. 아, 이 친구 덧농사를 왜 이렇게 살벌하게 해놔. 원래라면 안 도와주는데 이거 지금 전령시가 얼마 안 남아서 혹시나 없어질까봐. 나이스. 이러면 이득이지. 오케이, 한 입도 먹고. 나이스. 오케이, 중무 일시불 각. 아, 달다 달아. 요즘 메타에 애쉬진 이렇게 팀을 도와주는 원딜이 좋은 건 맞는데 그거 제외하면 이즈리얼 제일 좋아요. 약간 중무 사오고 싶은데 그냥 끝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야, 왜 이렇게 안 죽어? 피 차는 거 뭐야? 어? 섹스 형 뭐야? 언제 나왔어 거기서? 약간 톱날 마려운데 톱날 갈까? 오랜만에 드락사르 갈까? 맞아요. 그것도 맞아요. 이즈리얼은 필수예요, 필수. 왜냐? 뭐라고? 이즈리얼을 지금 못 쓴다고? 그러면 어떻게든 우리 라이엇이 살려줄 거기 때문에 이즈리얼은 그냥 연습해두면 좋아요. 아, 근데 이러면 생각해보니까 드락사르 가면 쿨감이 오버되네? 몰라. 드락사르 나오기 전에 끝내면 되지 뭐. 뭐야? 녹턴 발사 맞아? 녹턴 형 그거 맞아? 나이스. 뭐야? 왜 말파이트가 quadra야? 뭐야 이 친구 템 달다. 이 맛에 이즈리얼 하지. 어우야 죽을 뻔. 나 근데 한타를 거의 참여 안 했거든요. 뒷부분부터 참여해갖고 과연? 그래도 1등 이거지. 약간 밑밥도 깔아뒀지만 어차피 1등.
On my mind, so say it with hope and you were sure I couldn't agree that we were meant to be, but.